1997년에 방영된 심슨가족의 단 12초짜리 장면 하나가 지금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화면에 잠깐 스쳐 지나간 간판 하나, Crypto Barn, 그때는 아무도 몰랐죠. 이 단어가 27년 후 전 세계 수억 명의 인생을 바꿀 거라는 걸. 비트코인이 언제 세상에 나왔는지 다들 아시죠? 2009년 1월 3일입니다. 그런데 심슨은 1997년에 이미 crypto를 그린 겁니다. 무려 12년이나 앞서서요. 이게 우연일까요? 그런데 심슨의 비트코인 관련한 예언 중에서 이 에피소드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2013년 12월 8일 심슨의 크러스티는 이런 대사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전 재산을 날렸다. 그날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1200달러에서 600달러까지 무려 50% 폭락했습니다. 정확히 그 순간에요. 그리고 2021년 심슨은 비트코인 가격을 무한대로 예측했고 실제로 그해 비트코인은 6만 9천 달러를 돌파했죠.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2020년 방영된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에서 발견됩니다. 칠판의 마지막에 나오는 한 문장. 이 문장은 앞으로 우리 crypto 시장의 미래에 대한 아주 강력한 메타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34년 동안 방영된 심슨이 비트코인을 언급한 건 총 5번입니다. 그리고 5번 모두 소름 돋도록 정확했습니다. 심슨가족 8번째 시즌 17번째 에피소드. 호머와 마지 심슨이 길을 걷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뒤에 있는 Crypto Barn이라는 가게가 보이시나요? 이 에피소드가 방영되었던 1997년. 전 세계 인터넷 사용자가 고작 1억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crypto라는 단어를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아마 1000명도 안 됐을 거예요. 하지만 심슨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암호화된 디지털 자산을 사고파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걸. 그리고 2013년 12월 8일 오후 8시에 미국 전역에 방영된 25번째 시즌 7번째 에피소드에서 크러스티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잠시 그 장면을 보실까요?
Krusty, are you broke?
Yeah, all it takes is some bad luck at the ponies, worse luck in the Bitcoin market.
그런데 바로 그날 밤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1200달러에서 600달러까지 무려 50%가 넘게 실시간으로 폭락하고 있었습니다. 심슨이 방영되는 바로 그 순간에 그날 밤 전 세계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TV 앞에서 오싹함을 느꼈습니다. 이게 우연일 리 없어 라고 말이죠. 또 26번째 시즌 첫 번째 에피소드의 오프닝에서는 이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점심값을 온라인으로 보내세요. Accepting Bitcoin, 비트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2014년 당시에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있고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 국가와 기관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완벽하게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거죠.
심슨은 이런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를 미리 내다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2020년 드디어 심슨이 본격적으로 움직입니다. 에피소드 제목부터가 프링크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번엔 특별한 게스트가 등장했어요. 짐 파슨스. 미국 드라마 빅뱅 이론에서 천재 물리학자 셸든 역할로 유명했던 배우입니다. 왜 하필 천재 과학자 역할로 유명한 배우를 불렀을까요? 짐 파슨스가 직접 등장해서 친절하게 설명해줘요. 암호화폐는 미래의 현금이고 여러 컴퓨터가 함께 관리하는 디지털 장부에 기록됩니다. 이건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었어요. 천재 과학자로 유명한 배우가 암호화폐를 설명한다는 건 마치 이게 정말 과학적으로 중요한 기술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거든요. 이때부터 뭔가 달라졌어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마치 미래를 가르쳐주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2021년 4월 11일 마침내 나온 최종 예측. 마지 심슨이 TV를 보는 장면에서 자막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무한대다. 당시에도 사람들은 이런 예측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2021년 비트코인은 6만 9천 달러라는 역사적인 신고점을 만들어냈습니다. 5번의 예측, 5번의 완벽한 적중, 수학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운 확률이었습니다. 그런데 2021년 비트코인이 정말로 심슨 에피소드처럼 급등을 시작하자 전 세계 심슨 팬들이 미친 듯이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심슨가족의 코인과 관련한 다른 단서가 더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2020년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 프링크 교수가 프링크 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된다는 내용인데요. 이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칠판 가득한 복잡한 수식들, SHA-256 보안 증명, RSA 암호화 공식, 복잡한 수학 방정식들. 그런데 마지막에 있는 의문의 한 문장. 처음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수학 공식 중간에 끼어 있는 설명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비트코인 커뮤니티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레딧에서는 이것으로 토론이 시작됐고 유튜브에서 분석 영상들이 쏟아졌고 트위터에서는 심슨 예언이라는 해시태그가 수도 없이 올라왔습니다. ANP. 이 세 글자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심슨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였다는 걸. 과연 그들이 정말로 말하려던 건 뭐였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본 모든 예측들, 이 모든 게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퍼즐 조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바로 이 한 문장이었습니다. 심슨의 34년 예언 역사상 가장 중요한 단서, 비트코인보다 crypto보다 무한대 예측보다도 중요한 ANP의 진실. 과연 심슨이 우리에게 경고하려던 진짜 메시지는 뭐였을까요? 저희 팀은 밤낮 없이 여기에 대한 분석을 하던 중 뜻밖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심슨이 힌트를 준 AMP의 파산을 따라가다 보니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AMP 혹시 들어보셨나요? 1930년대 미국 전역에 16,000의 매장을 운영했던 세계 최대 유통 제국이었습니다. 월마트, 아마존보다 훨씬 앞선 거대 공룡이었죠. 그런데 2010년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뻔했어요. 유통 혁신 실패, 노조 갈등. 하지만 그게 전부였을까요? 파산 과정에서 기묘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십억 달러 가치의 우량 부동산들이 시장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에 매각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패턴이 발견됩니다. AMP 핵심 지분을 소유한 특정 금융그룹, 자산 평가를 담당한 업체들, 매각을 주도한 투자은행들 모두 한 곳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최고의 손, JP 모건. 누군가의 파산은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죠. AMP의 가장 값진 자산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는지 이제 아시겠나요? 그리고 지금 JP 모건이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훨씬 더 큰 판을 놓고 말이죠. 바로 crypto 시장입니다. XRP 대 스위프트, 리플과 전통금융, 혁신 대 기득권. 심슨 가족이 20년 전에 그린 이 모든 대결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정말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저희는 최근 미국 내에서 조용히 통과된 Genius Act라는 법안을 추적하던 중 한 가지 이상한 움직임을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처럼 보이지만 내부 관계자의 말을 빌리자면 이건 스테이블 코인을 가장한 달러 패권 복원 계획입니다. 미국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의 탈달러 시도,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확장, 그리고 계속 늘어나는 재정 적자와 국가 부채. 저희 팀이 파악한 내용에 따르면 미국은 이미 CBDC 전면 도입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왜냐고요? 중국은 공산 국가입니다. 정부가 만들겠다고 하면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미국은 다릅니다. 의회 승인이 필요하고 여론도 신경 써야 하고 무엇보다 자유라는 건국 이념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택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바로 그 시점에 JP모건이 움직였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말했던 그들이 이제는 가상자산 플랫폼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했고 자체 블록체인 키넥시스를 런칭하며 조용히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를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JP모건이 특정 코인을 은밀히 밀고 있다면 그 코인은 도대체 어떤 조건을 갖췄을까요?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시작으로 온도 파이낸스 같은 직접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플레이어입니다. 그런데 JP 모건은 달라요. 직접 토큰을 사지 않습니다. 대신 그 코인들이 거래될 인프라 자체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블랙록이 신도시의 땅을 사고 아파트를 짓는 사람이라면 JP모건은 그 신도시 전체를 설계한 사람입니다.
은행의 본질은 신용과 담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담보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화폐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지배 구조 자체가 바뀌는 사건입니다. 2023년 JP모건은 VIP 고객 전용 보고서를 제한적으로 배포했습니다. A4 27페이지 분량으로 일련 번호가 박힌 실물 리포트, 정확히 300부만 제작됐습니다. 그중 한 부가 저희가 과거 인연을 맺었던 금융 담당 기자를 통해 극적으로 입수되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실물 리포트를 받은 순간 저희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정책 방향, 중국과의 블록체인 주도권 경쟁, 그리고 JP 모건이 실명으로 언급한 단 하나의 프로젝트. 이건 더 이상 소문이 아닙니다. 월가 중심부에서 이미 선택된 코인입니다. JP 모건의 키넥시스를 단순한 결제용 블록체인이라 생각하셨다면 금융전쟁의 절반도 못 본 셈입니다. 그들이 그리고 있는 청사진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2024년 10월 JP모건은 키넥시스를 통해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한 디지털 달러 발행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표는 따로 있었습니다. 부동산, 금, 미술품, 심지어 탄소 배출권까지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대한 시도. 이것이 바로 RWA, 실물자산 토큰화의 진짜 본질입니다. 그리고 핵심은 여기서부터입니다. JP모건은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한 돈이 아닌 국채 담보의 디지털 증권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신용과 담보가 함께 담긴 디지털 시대의 기준 자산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블랙록이 투자한 온도 파이낸스가 미 국채 펀드 OUSG를 기반으로 성공을 거둔 사례. 하지만 그건 JP 모건이 그리는 판에 비하면 연습 게임에 불과합니다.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블랙록이 특정 자산에 투자하는 플레이어라면 JP모건은 이 판을 설계한 게임 마스터입니다. 결제 시스템, 담보 구조, 청산 메커니즘, 규제 프레임까지 금융의 DNA 자체를 새로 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JP모건의 블록체인 생태계 가장 중심에는 단 하나의 핵심 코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새로운 질서의 시발점이자 모든 거래의 기준이 될 운명을 타고난 자산입니다. 왜 지금이 골든타임인가? 2025년 하반기 키넥시스의 본격 상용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에 맞춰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 유럽은 디지털 유로로 맞불을 놓을 예정입니다. 전 세계가 디지털 화폐 패권 경쟁에 본격 돌입하는 타이밍. 지금이 바로 그 판이 막 열리기 직전의 순간입니다. 물론 초기엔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변화의 수혜자는 언제나 먼저 포지션을 잡은 소수였습니다.
다가올 알트코인 시즌, 이 코인이 왕좌에 오를 이유는 이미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발성 수익에 그치는 것이 아닌 부의 추월 차선이자 패권에 함께 올라탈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오늘 저희 팀은 이 코인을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영상에서 전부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JP모건의 키넥시스 프로젝트는 아직 베타 단계입니다. 공식 발표 전까지 관련 정보의 공개적 언급은 규제 당국과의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이 정보는 금융기관 내부 리포트와 규제 당국 문서를 통해 확인한 것입니다. 저희가 출처를 밝히는 순간 정보 제공자들에게 직접적인 불이익이 갈 수 있습니다. 셋째, 월가의 움직임은 항상 대중보다 6에서 12개월 먼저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시차 속에 있고 지금이 바로 그 골든타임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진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만 조용히 직접 전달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010-5528-2156, 010-5528-2156 문자 한 통, 골든타임이라고만 적어 보내주세요. 간단한 확인 절차 후 리포트 요약본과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코인 정보를 정리된 형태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저희만 알고 조용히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저희 팀은 돈보다 기회가 간절했던 시절을 지나온 사람들입니다. 2017년 이더리움이 10달러였을 때, 2020년 디파이 열풍이 오기 직전, 2021년 NFT가 본격적으로 폭발하기 직전. 알았지만 놓친 기회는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몇 년 전 어떤 선배가 조용히 건넨 단 한 줄의 정보가 저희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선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정보는 혼자 갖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나누어야 한다. 결국 그런 사람이 중심에 선다. 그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정보는 혼자 가질 땐 무기지만 나눌 땐 기회가 됩니다. 이번엔 저희가 그 역할을 하려 합니다. 간단한 확인 절차 후 리포트 요약본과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코인 정보를 정리된 형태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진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만 조용히 직접 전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010-5528-2156, 010-5528-2156, 골든타임이라고만 적어 문자 주세요. 이번 기회는 단기 수익이 아닙니다. 월가, 미국 정부, JP모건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 속에서 진짜 의미 있는 자산을 가장 먼저 선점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10년 후 당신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그때 그 정보를 봤는데 망설이다가 놓쳤어. 아니면 그때 그 선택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꿨어. 기회는 언제나 모든 게 불확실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 불편함을 감수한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도 놓치시겠습니까? 아니면 드디어 선택하시겠습니까?